이번에 할 거는 component 이동 회전 복사 기능입니다. 먼저 이거 표준품을 선택을 안 하고 아무거나 선택을 해서 할 수 있는 거고요. 이건 component 단위로 하는 겁니다. 여기에 body 단위가 아니고요. 이건 표준품만 선택을 하는 겁니다. 그럼 이런 die base 이런 거 선택이 안 되죠. 음. 선택을 해서 이동 복사하는 건 많이 해보셨을 거고요. 어, 그 다음에 만약에 이동 복사도 만약에 not copy delta로 해서 얘를 Y축으로 백만큼 이렇게 이동하겠다. 어, 어, 이게 지금 이쪽으로 가는 건 여기 이 안에 들어가면 축은 이제 이쪽으로 Y가 되어 있어서 그래요. 왜냐면 어, make display part 들어가면 이건 이제 이런 식으로 이렇게 되어 있어요. 조립만 이렇게 세로로 되어 있는 거지. 음, 그래서 그쪽으로 이동이 되는 거고요. 그리고 이제 이 카피 기능도 생겼어요. 카피를 하겠다. X로 뭐 이백만큼, 삼백만큼 심해서 same으로 카피하겠다. 추국 이런 것들도 있고요. 그러면 카피 기능도 여기서 할 수 있게 생겼습니다. 그런 다음에 또 이동 이런 식으로. 음. 이 안에서 또 선택도 제거했다가 다른 거 이렇게 선택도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예. 이 안에서 다 할 수 있어요. 어, deselect all하면 선택 다 해제하는 거고, 그죠? 어. Delete part 하면 해당 파트 delete 하는 거고요. 예. 어, 그리고 현재 더블유씨에스를 만약에 바꿔놓고 현재 더블유씨에스에 맞게 얘를 X축으로 이거를 reverse 하겠다. 오케이. 근데 카피하겠다. Same으로 이렇게 되면 현재 축에 맞게. 근데 현재 더블유씨에스는 이 안, 지금 이런 경우에는 요 안에 들어와서 이렇게 하는 게 좋아요. 이 안에 들어와서 지금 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더블유씨에스를 이렇게 바꿔놓고 하게 되면 현재 work part 있는 거 기준으로 지금 하는 것 같아요. 얘를 X축으로 reverse 하겠다. 그럼 X축에 맞게 이렇게 reverse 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음. 그리고 어, 표준품이 만약에 변동이 되고 했으면 파일 자동 저장을 하고 해야 되기 때문에 이게 이제 파일 자동 저장하는 옵션입니다. 예. 자동 저장하고 오케이 하게 되면 어, 자동 저장을 한 다음에 시작을 하게 됩니다. 미리 저장을 해놨으면 이제 이거를 사용할 필요는 없고요. 예.